깜짝아. 아, 방패 밀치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2달 만에 만났습니다. 축제. 이거 그냥 황금무기 장착해놓은 느낌? 종이 있어요. 오! 그냥 그래요. 아이. 아, 디테일. 무기도 이거 뭐냐, 이거. 아, 이거 뭐지, 열매 이거. 여기다 환 묶이면 이쁘겠다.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. 다음, 선물 상자. <laughs> 별거 없는 것 같은데요? 네, 색깔만 바꿔놓은 것 같다. 그 나무 그려져 있는 종이 그냥 덕지덕지 붙여놓은 느낌? 이 종 없나? 새? 얘는 안 춥나? 이 날씨에? 다음 스킨. 이건 진짜 이쁘다. 이거 밤 너무 이쁘다 이거. 색깔이 너무 이쁘다. 그러니까 이건 이쁘게 잘 만든 것 같다. 오! 이거 마음에 든다 이거. 오! 오, 대박. 밑에 막 고드름 생겼어. 그러니까 이거 머리에 막 꼬리 달리는 거. 꼬리 몇 개야? 꼬리에 6개 있어. 왜 6개야? 9개도 아니고? 사탕 요정이 왜 나와? 아 그래? 살짝 그 핑크 메르시 느낌 나는데? 여기가? 이거 마음에 든다. 이거 꼭 사야겠다 이거. 총은 다 거기서 거기지 뭐. 날개가 이쁘다 이거. 얘 삐까번쩍하니. 귀도 뾰족해 이거. 다음 아이애슬론. 파워레인저 느낌 나. 이거 궁 쓰면 저기 위에 있는 곡을 내려오나? 스키장에 가면 많이 보이는. 에? 스노우보드. 충격. 충격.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? 막 저거 그거 아니야. 막 케이크 위에 보면 막 생크림 같은 거 올라. 오, 달랑달랑거려. 여기 스노우보드 이거 무기 보면 여기 스노우보드 이렇게 달려있어 끝에. 그치, 그치, 그치.
다음. 저 끝에 저 빨간데 저거 타는 거야? 이 바퀴가 이쁘다. 그 옆에 여기 곰인형도 막 달랑달랑거리고. 여기 뭐냐, 바퀴에 열쇠 구멍 있으면 열 수 있는 거야? 바퀴에 막 곰돌이도 막 있고. 잔인. 애들은 왜 선물에 곰돌이 인형밖에. 여기 무기 보면 여기 이게 막 짝대기 같은 거 있는데 가운데 막 그 곰돌이 얼굴로 돼 있어. 씨, 저거 맞으면 좀 엄청 아프겠다. 씨, 그럼 막 옆에 막 뾰족뾰족 해가지고 맞으면 진짜 이건 괜찮다. 뭐 재능이 있다. 별거 없다. <laughs> 아니 이거 종이 떨어지는 게 막 눈 같아서 좋다. 귀여워. 귀여워. 이건 사야겠어. 아, 그때 <clears throat> 안 나왔던 건배들이 다 나온 건가? 독일 안에 있지 않았나? 아닌가? 정크랫 이거. 정크랫 이거. 어떻게 다 마셔? 좋겠다. 좋겠다. 고양이를 키우는데 고양이 컵으로 먹으면 잔인한 거 아니야? 아니, 저 고양이 컵 뒤에 뭐 있어? 캡슐 같은 거. 한겨울에 스무스랜다. 스무디 먹고 있네. 오, 뭐야 이거? 14시즌 영웅. 이런 맵이 나올 거라고 이렇게 한 건가? 어, 칠시. 저 감전 안 되나봐 저거. 안 아픈가 저거? 감전되면? <clears throat> 안녕히 계세요.